봉산 생태 관광 보존지역 일 번이네요. 팥배나무는 우리나라 중부지방의 마사토양에서 생육하는 대표적인 자생수목으로 숲 내부에서는 참나무류와의 경쟁에 밀려 대규모 군집을 이루고 있는 경우가 매우 드문 나무이죠. 근데 팥배나무가 군집을 이루고 있다. 봉산 팥배나무 군락지는 서울 지역의 일반적인 팥배나무 군락지 규모에 비해 대규모로 군락을 형성하고 있어 희소성과 보존 가치가 높다. 백련산에도 어, 서울 은평시립병원 위쪽에 올라가면 팥배나무가 있습니다. 봉산 해맞이 공원, 봉산 정상에 조성한 해맞이 공원에는 조선시대 봉수대가 복원되어 있다. 오랜 세월 군부대가 자리했던 정상부의 봉수대 이 기를 복원했다. 또한 은평구 전망을 즐기며 북한산 조망을 잘할 수 있겠습니다. 등산객과 지역주민이 편안하게 휴식하는 공간이자 다양한 행사를 개최할 수 있는 작은 광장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싱, 맨발 걷기 하기에도 참 좋겠습니다.
삼 번 수국사. 세조대왕의 큰아들인 의경세자가 이십 세의 나이로 요절하자 그 넋을 위로하고자 그의 능 근처에 창건한 정인사가 현재 수국사입니다. 수국사의 법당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금으로 입혀져 있으며 한국의 황금사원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해질 무렵에는 눈부실 정도로 환하고 신비스러운 광경을 연출합니다. 중국 사람들이 한때 많이 왔었죠. 사 번 서오릉. 서오릉 지역이 능역으로 조성되기 시작한 것은 천사백오십칠 년 세조 삼 년에 의경세자가 사망한 후 풍수지리설에 의해 경릉을 조성하면서부터입니다. 서오릉은 추존왕 덕종과 덕종비 소혜왕후의 능경릉, 팔 대 예종과 계비 안순왕후의 능창릉, 능인 창릉, 십구 대 숙종과 제일 계비인 계비 인현왕후, 제이 계비 인원왕후의 능인 명릉, 숙종의 원비인 경 인경왕후의 <laughs> 능인 익릉, 이십일 대 영조의 원비 정성왕후의 능인 홍릉 등 총 오 기의 왕릉을 기본으로 하여 명종의 세자, 순회 세자와 세자빈 공혜빈의 순창원, 영조 후궁이자 사도세자의 어머니 영빈 이씨의 수경원 등 이 기의 원, 그리고 숙종의 후궁이었던 희빈 장씨가 묻힌 대빈묘 일묘 등 총 오 개의 왕릉과 이 기 원 일 개의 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 소나무도 아름답고요. 그리고 장희빈 장씨 대비묘 뒤로 올라가시면은 서나무를 구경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 탑골 생태공원. 진관동 앵봉산 자락에 조성된 탑골 생태공원은 이천사 년부터 숲속 여행 코스가 운영되고 있으며 자연을 쉽게 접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합니다. 특히 은평뉴타운 사업지구에서 발굴한 석조물을 모아두었으며 지역 주민들에게 살아있는 숲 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은평 한옥마을. 은평 한옥마을은 뛰어난 자연환경과 역사, 문화가 계승되는 명소를 활용하여 한식을 맛보고 한옥을 체험하는 친환경 전통 주거지입니다. 미래형 서울 한옥의 밑바탕을 마련하는 근거를 보여줍니다. 향후 은평 한옥마을에서 선보이는 환상적인 시간여행과 인근에 위치한 진관사의 템플스테이, 사찰 음식 등 이색 문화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 늪지대도 있기 때문에 아, 맹꽁이 소리도 들을 수 있겠습니다.
칠 번 진관사. 천년의 향기를 품은 진관사는 예로부터 서울 근교의 사 대 명찰로 손꼽힙니다. 고려 제팔 대 현종이 궁에서 쫓겨나 북한산의 암자에 거처할 당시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준 진관대사를 위해 창건했습니다. 진관대사의 이름을 따서 진관사로 명하고 마을 이름도 진관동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근간에 뭐 고려와 전쟁의 역, 역사물이 태어난 것이라 보시면 되겠죠. 팔 번 북한산 둘레길 구름정원길. 북한산 생태공원 상단에서 진관 생태다리까지 오 점 이 킬로미터 거리이며 약 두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됩니다. 육십 미터 길이의 스카이워크와 이어지는 하늘전망대, 서울시 기념물 이십사 호인 화의군 묘역 등이 있습니다. 하늘전망대에서 동서 동남 방향으로 내려가시면, 아, 동북 방향이 되겠네요. 동북 방향으로 내려가시면 암사자 바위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 북한산 생태공원. 북한산 생태공원은 불광동 구기터널 방향에 위치하며 도심 속 자연에서 편안한 쉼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식물, 연못 등 볼거리가 많아서 어린이들에게 생태학습장으로도 충분합니다. 특히 녹번동 장미공원과 함께 이곳을 찾는 등산객은 물론 지역 주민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장미공원에서 이제 푸르지오 아파트 쪽으로 올라가면 독바위를 구경할 수도 있겠습니다. 십 번 독바위. 은평구 불광동 수리봉 부근에 있는 바위로서 모양이 독과 같이 생긴 데서 유래된 이름이다. 용암이라고도 하였는데 인조 반정 공신들이 이곳에서 모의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 바위가 있는 마을을 독바위골, 독박골, 응암동이라고 했으며 현재 지하철 육 호선 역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독바위라고 된 이 그림은요, 어, 기자천 능선에 있는 바위예요. 발바닥 바위입니다. 이거 사진 고쳐야 되겠네요. 십일 번 백련산, 백련산 근린공원. 백련산은 신라시대에 창건하였다고 전해지는 백련사가 있어 백련산이라고 불립니다. 주능선을 경계로 남쪽의 서대문구 홍은동 백만 칠백이 제곱미터와 북쪽의 은평구 응암동 삼십일만 육천오백칠십 제곱미터가 천구백육십육 년 이월에 근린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공원 정상에 은평정이라는 팔각정이 서 있고 그 주변으로 체력단련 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백련산은 홍은동 쪽 산기슭에 자리하며 은평구 쪽 공원 입구에는 예전에 냉정약수터로 불렸던 녹신약수터가 있습니다. 아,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위에도 어, 위병도 고쳤죠. 홍은동쪽 공원의 산책로는 사 점 오이 킬로미터, 응암동쪽 공원 산책로는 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은평정에 오르면 여의도에서부터 한강을 따라 당산철교, 양화대교, 선유도, 성산대교, 월드컵 경기장, 하늘공원, 노을공원, 가양대교, 방화대교, 봉산, 행주산성, 김포대교는 물론 요즘에 핫한 그 계양산, 계양구가 있는 계양산까지 조망됩니다. 십이 번 불광천. 은평구의 중심을 가로질러 한강으로 이어지는 불광천은 지역 주민의 휴식과 추억의 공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봄에는 벚꽃축제가 성황을 이루고 자전거도로, 산책로, 체력 단련 시설 등이 조성되어 있으며 불광천변 걷기대회, 청소년 음악회, 은평미술축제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려 도심 속의 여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뭐 시장 이제 소개하죠. 뭐 십오 번 역촌중앙시장. 옛날에 시장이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의 시장이 바로 역촌중앙시장의 이미지랑 겹쳐지듯 조금 낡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뭐 여기 다 재개발되고 있는 데인데요. 나름대로의 정감과 분위기가 있는 곳입니다. 아직 재래시장 재정비 사업이 이루어지지 않은 역촌중앙시장은 역촌시장 내 위치한 또 다른 시장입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시장 바깥쪽에 온갖 노점상이 펼쳐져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이젠 뭐 그게 아니라 그래도 여기가 뭐 시장터였기 때문에 아주 여러 시장들, 푸른에 뭐 이렇게 뭐, 뭐 마트들이 엄청 많이 들어섰어요. 식자재 또 많이 여기가 또 싸게 또 판매되고 있습니다. 역촌중앙시장에는 김치 가게나 반찬 가게도 농산물 가게가 특히 많습니다. 십육 번 대조 전통시장. 이제 뭐 도회지된 전통시장이죠. 은평구 대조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백칠십이 개 점포를 보유하고 있어 은평구 내 재래시장 중 규모가 큰 편이다. 여러 농수산물 등을 판매하는 점포와 노점으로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지 있는데 노점도 사회의 일부분이라는 인식 아래 노점 정비 사업을 통해 노점도 시장의 일부분이 되도록 개선하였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캐노피를 씌워놨죠. 고객 편의를 위해 무료 배송 서비스도 시행하고 있고 대조시장은 머릿고기 편육 전문점, 튀김집, 떡볶이집 등 맛집이 많아 지역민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여기 응암동에 살 때 여기 대조 전통시장 쪽에다가 그 불광시장에서 장 보다가 그 삼거리에 탔다가 차가 그냥 홍제동으로 끌려갔어요. 그래서 칠만 팔천 원인가 팔만 원인가 물었던 기억이 나네요. 어, 순서 뭐 십삼 번 연서시장. 연신내 인근에 위치한 연서시장은 인근 주민과 북한산을 등산 계획으로 항상 북적입니다. 맛집이죠 뭐. 칠십 년대에 개장한 연서시장은 이후 뭐 인근 주민들의 생활을 책임졌습니다. 지금도 서민의 식탁에 올라가는 다양한 반찬은 물론이고 의료 및 생활에 이용할 수 있는 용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서시장 주변에는 마을 동편에 있는 산에 가려서 새벽에 늦는다는 의미로 연서라는 이름이 붙인 마을이 있었는데 연서시장의 이름은 그 마을에서 유래됐습니다. 뭐 인조에서 늦게 왔다 해서 연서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피맛골에 있는 맛있는 맛집이 일 위로 왔습니다. 십사 번 연신내 로데오 거리. 은평을 대표하는 연신내 로데오 거리는 일식, 양식, 퓨전 음식점 등 다양한 먹을거리와 보석, 의류, 잡화 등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복합 문화거리입니다. 주변에는 종합 쇼핑센터를 비롯해 국내외 등산용품 매장, 영화관, 전통재래시장 등이 집결된 곳입니다. 특히 밤늦게까지 언제나 분주한 이곳은 친구와의 만남, 연인과의 추억이 가득하며 화려한 풍경과 젊음의 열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먹고 뭐 걸어다니게 됐죠. 십칠 번 불광동 먹자골목. 불광동 먹자골목은 은평구 토박이들에게 꾸준히 사랑을 받는 음식점과 선술집들이 많습니다. 각각의 고유한 분위기와 맛을 자랑하는 음식점들은 가족 모임 장소로 인기가 좋고 휴일이면 등산객들에게 더욱 유명한 곳입니다. 특히 북한산 등산로와 가까워 스포츠 및 등산복 매장 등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뭐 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쇼핑센터, 극장, 서점, 전통재래시장 등 편리한 생활권의 중심지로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십팔 번 산골마을, 여기죠. 산골고개, 옛날부터 뼈에 좋다는 광물 산골, 옛지명을 따서 붙여진 이 마을엔 끊어진 북한산과 백련산을 잇는 생태다리가 놓여졌고 마을 어르신들이 고양이를 돌보고 환경 생태교육이 가능한 마을회관을 운영하며 개발 대신 재생을 선택하여 오늘도 소박하게 골목을 가꾸고 있는 곳입니다. 십구 번 응암동 먹자골목, 대림시장 감자국거리. 응암동 먹자골목은 숯불갈비, 소금구이, 중화요리, 중화요리가 뭐 이천 원 할 때도 있었어요. 해물탕, 낙지, 장어, 조개구이 등 다양한 먹을거리로 가득하며 인근 대림시장 감자국 골목은 한국관광공사 전국 음식 테마거리 이백 선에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팔기 시작한 응암동 감자국은 멀리서 일부러 찾아올 정도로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은평 감자국이 맛있습니다. 이마트 건너편에 있습니다. 이십 번 증산종합시장. 상가 건물 안에 백칠십팔 개의 점포가 입점해 있는 상가 건물이 형 시장인데 은평구에서 가장 규모가 큰 재래시장입니다. 농산물이나 건어물 같은 식재료뿐만 아니라 안경, 철물과 같은 다양한 품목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큰 만큼 다양한 음식점이 운영되고 있지만 시장 내에서 삼십 년 넘게 운영되어 있는 순댓국집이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십 번 독바위 이거 고쳐야 되겠네요. 지금 녹번동 푸르지오 아파트 위가 독바위 자연공원, 독바위 공원이라 있고 거기가 숨을 수 있는 곳이고, 어, 이 바위는, 이 바위는 발바닥 바위입니다. 기아촌 능선에 있는.